안녕하세요. 케이비자입니다. 오늘은 태국 배우자와 F6 국제 결혼비자 성공적으로 실제 발행했던 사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불법 체류 이력이 있으면 무조건 결혼비자 발급이 좀 어렵지 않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실제로 불법 체류 있어도 F6 비자는 신청하실 수도 있고 허가가 되실 수도 있습니다. 실제 저희 케이비자와 태국 배우자와 F6 국제결혼에 성공했던 분의 사례를 한번 분석해 보면서 불법 체류 이력이 있을 경우에 어떻게 비자 신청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사례는 태국 출신의 배우자분이 한국에서 약 9개월간 불법 체류를 했음에도 케이비자를 통해서 F6 비자를 한 번에 발급받으신 실제 사례입니다. 불법 체류가 있다는 것은 사실은 아시다시피 한국에서 정해진 체류기간 이외에서 오버해서 체류했다는 이력이므로 이것 자체가 있다는 것 자체가 사실은 비자 심사할 때 굉장히 까다롭고 서류 준비하는 과정도 다른 일반적인 분들 대비 몇 배 이상 서류를 꼼꼼하게 준비하셔야 됩니다. 실제로 이 외국인 배우자분과 만났던 한국인 배우자분은 2024년 대전에서 만나셨고 한국인 배우자분이 그 당시에는 약간 안타깝지만 불법 체류 중인 태국인 배우자를 보고 마음에 들어서 가까워졌고 공식적인 교제를 통해서 두 분이 실제로 연인으로서 발전하게 된 사례입니다. 근데 결론부터 일단 말씀드리면 불법 체류 이력이 있어도 F6 비자는 좀 발급이 가능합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바로 불법 체류를 했을 때 외국인 분이 벌금을 납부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납부를 하시고 기본적으로 만약에 한국에 불법 체류 중이시라고 하면 벌금을 납부하고 출국을 하셔야 됩니다. 아니라고 하면 1년에 불특정 다수 일정으로 자진 출국이라는 게 있는데요. 자진 출국 기간에 불법 체류 자진 출국 기간에는 이 벌금이 면제되기 때문에 이 기간이라도 반드시 자진 신고하고 출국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케이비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불법 체류 이력이 있었지만 2023년 10월에 자진 출국 제도를 통해서 벌금 없이 태국으로 돌아가셨던 겁니다. 이 중에서 케이비자는 이 지점을 분명히 명확히 인지하고 자진 출국 기간을 통해서 분명히 합법적으로 벌금을 다 면제 기간 출국하셨다는 점 확인을 하고 기본적으로 이분은 비자를 진행하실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대행을 하게 됐습니다. 케이비자는 이분을 명확히 인지하고 불법 체류를 왜 할 수밖에 없었는지 어떤 사유가 있었는지에 대해서 솔직하게 진술서를 작성하였고 한국 체류 중 별도로 다른 범죄 행위가 없이 정상적으로 문제없이 생활했다는 점도 준비를 잘했습니다. 그리고 자진 출국 당시에 했던 서류들도 추가로 받아서 이분이 자진 출국 기간에 문제없이 한국을 잘 출국했다는 점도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 저희 케이비자의 현지 태국 파트너가 있는데 이분께서 범죄경력 증명서, 건강검진, 각종 태국에 대한 서류를 기본적으로 준비해야 될 서류 이상으로 꼼꼼하게 준비를 해서 했던 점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두 분은 혼인신고를 먼저 하셨고 한국인 배우자가 태국을 방문해서 양가 인사도 진행했었고 참고로 한국인 배우자분은 당연히 소득이 소득기준을 충족할 정도로 안정적이었고 그다음 한국인 배우자분도 초혼이셨기 때문에 별도로 외국인 배우자 초혼 이력이 없는 점도 그런 진정성을 조금 더 보완할 수 있는 점이 됐었습니다. 그리고 외국인 배우자도 이번에 진정으로 한국에 결혼비자를 받고 공식적으로 오시기 위해서 세종학당도 다니시면서 정말로 이분이 열심히 비자를 발급하기 위한 준비들을 하셨습니다. 네. 그리고 참고로 이분은 태국 같은 경우는 다른 나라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비자 심사가 굉장히 까다로운데요. 심사 과정에 교제 경위서, 그러니까 두 분이 어떻게 만났는지에 대해 조금 더 구체적으로 요구하는 내용들이 있어서 저희가 만남 날짜 등 사진 이런 것들을 추가적으로 근거를 보충해서 제출했습니다. 그리고 비자 심사 4개월 만에 F6 비자가 승인되셨고요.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불법 체류 이력이 있다고 해서 무조건 비자가 안 되는 게 아니고 단순히 사과문으로 끝나지 않고 사실 기반의 객관적인 자료, 어떤 식으로 불법 체류를 했었고 난 어디에 체류했었고 하지만 이 기간에 나는 정상적으로 정말 문제가 없이 한국에서 생활했고 그 다음에 출국 과정에서 나는 자진 출국 기간에 합법적으로 한국의 질서에 맞춰서 출국했다는 자료도 굉장히 잘 준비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외국인 배우자분이 세종학당 수료 등 실제 대화 영상 등을 전해서 두 분이 진짜로 결혼비자를 통해서 진짜로 한국에 들어와서 살려는 결혼에 있어서 진정성 확보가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그냥 서류만 제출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하지만 결혼비자에서는 앞서 말씀드린 이런 불법 체류 있거나 했을 때는 조금 더 두 분이 진정성을 보일 수 있는 자료들을 최대한 많이 준비하시는 것을 중요하고요. 저희는 이런 서류들을 최소 7,000건 이상 고객을 상담하면서 받은 데이터들 바탕으로 꼼꼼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다시 말씀드리지만 결혼비자는 단순히 서류 준비가 끝이 아닙니다. 불법 체류고 있거나 과거 체류 이력이 좀 복잡한 경우에는 정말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직접 하기보다는 이런 서류들을 꼼꼼히, 그리고 태국 같은 경우 아시다시피 심사가 최소 3개월 이상 걸리고 비자가 불허되면 6개월 이상 신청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자료들을 꼼꼼히 준비하시는 것을 무엇보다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케이비자는 전화, 이메일, 테스트, 카페, 홈페이지 있으니까요. 저희는 실시간으로 카톡 상담도 가능하니까 관련돼서 언제든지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